모두의 스타트업 코딩 수업 두 번째 포트폴리오 구현 영상입니다. Social Story는 예비 대학생에게 우리 학교와 학과를 홍보하는 내용입니다. 학교 고양이인 한세냥이와 대화하는 방식으로 구현해 보았습니다. 먼저 오 분으로 만든 프로토타입을 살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secret 창에서 열어보겠습니다. 첫 표지에는 학교 마크와 슬로건을 표지에 넣었고 구경하기라는 이름의 버튼을 이용해서 다음 장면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표지를 넘어가면 혼자 있던 제 옆에 한세냥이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오른쪽 상단에 소제목도 달아두었습니다. 학교 시설들을 간단히 소개하고 동아리 활동을 소개하고 학교의 특별한 조직, 학과의 특별한 조직과 특별한 수업을 소개합니다. 마지막으로 인턴십에 대해 소개하고 내용은 마무리됩니다. 이번에는 스크래치로 구현한 장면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표지는 투명도를 이용하여 점점 표지가 나타나는 방식으로 구현해 보았습니다. 구경하기 버튼을 누르면 다음 장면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장면을 넘어가면 왼쪽 상단에 소제목이 생겼고요. 저와 한세냥이가 말을 계속 주고받습니다. 배경과 내용에 따라 소제목도 계속 변하도록 설정했습니다.
이제 학과에 대해서 소개합니다. 제가 진행한 답사 팀빌 프로젝트를 간단히 소개합니다. 마무리로 학교에 올 것을 제안하면서 마무리 지었습니다. 여기까지 두 번째 포트폴리오 구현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